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신심생활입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사 부 제팔 장 사소한 유혹들. 큰 유혹뿐만 아니라 사소한 유혹을 극복하는 일도 신심생활에 대단히 유익합니다. 큰 유혹을 물리치는 것이 무척 값진 것처럼 작은 유혹을 물리치는 건 역시 값집니다. 쇠파리에 비해 늑대나 곰이 훨씬 더 위험한 것은 두말할 여지도 없습니다. 그러나 맹수처럼 위험한 유혹보다 그저 성가시고 귀찮은 쇠파리와 같은 유혹이 우리의 인내력을 단련시키는 데는 더욱 도움이 됩니다. 살의를 억제하기는 쉽지만 수시로 일어나는 작은 분노를 억제하기는 어려운 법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간음죄를 범하지 않는 것은 비교적 쉽지만 서로 눈을 마주치는 등의 은밀한 사랑을 나누며 남다른 호의를 표시하고 선물과 정담을 나누기를 그만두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육체적 정조를 지키면서도 부부간의 사랑에 상처를 내는 일은 흔합니다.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훔치지 않는 것은 쉽지만 그 물건을 가진 사람을 질투하지도 부러워하지도 않는 것은 어렵습니다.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지 않는 것은 쉽지만 사람들과 대화 중에 거짓 없이 진실만 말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의 죽음을 바라지는 않는다 해도 때때로 그의 불행이나 실패를 바랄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모욕하지는 않는다 해도 무례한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필로테아님, 억측과 그릇된 판단, 질투와 시샘, 속된 연정, 농담, 허영, 분노, 허위, 흉계, 교활, 사악한 생각 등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싸워 이겨야 할 대상들입니다. 우리는 단단히 각오하고 이 전투에 임하여 최선을 다해 승리해야 합니다. 이러한 작은 유혹을 이겨낸다면 그것은 우리 영혼의 보석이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이 보석으로 하늘나라에서 우리에게 씌워주실 왕관을 꾸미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우리 앞에 놓인 사소한 유혹들을 이겨나갑시다.
제구 장 사소한 유혹에 대처하는 법. 우리는 허영, 의심, 불평, 시기, 질투, 기호 등과 같이 사소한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눈앞에서 어른거리며 뺨이나 코에 앉아 성가시게 하는 쇠파리와도 같습니다. 쇠파리가 사람을 해치지 못하듯이 우리가 하느님께 봉사하려는 확고한 결심을 가지고 있으면 사소한 유혹들은 우리를 번거롭게 할 수는 있어도 결코 우리 영혼을 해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 작은 유혹들을 주위를 윙윙대며 날아다니는 쇠파리나 모기처럼 여기고 무시하십시오. 그리고 그 유혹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유혹들이 그대를 자극하거나 그대 마음에 들어오려고 할 때는 곧바로 쫓아버리면 됩니다. 그 유혹들을 물리치고자 특별히 해야 할 것은 없습니다. 다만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면 됩니다. 그대가 느낀 유혹을 잠재우려고 무리하게 수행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것은 불필요한 싸움에 불과합니다. 유혹의 정체를 파악할 여유가 있으면 그것과 상반되는 덕을 하나 실천하고 마음으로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에 대한 사랑의 표시로 그분의 십자 고상에 입을 맞추십시오. 이것이 크고 작은 온갖 유혹을 퇴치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에는 다른 모든 사랑이 안에 내포되어 있어 온갖 악을 저항하기에 그 사랑은 가장 좋은 명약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유혹이 밀려들 때 이 피난처를 찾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악마는 자기의 유혹이 모두 하느님에 대한 사랑의 동기가 되는 것을 보면 곧바로 유혹을 그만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유혹에 대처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소한 유혹에 일일이 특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헛수고일 뿐 별다른 효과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제십 장 영혼을 강하게 하는 법. 그대는 자신의 생각과 말과 행실을 자주 성찰하여 그대의 영혼을 산란하게 하는 주된 성향들을 점검한 다음 그러한 성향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대의 가장 큰 약점이 허영심이라면 죽을 때 이 허영이 얼마나 무거운 짐이 될까? 허영은 진실한 마음과는 비교가 되지 않으며 유치하지 않은가 하면서 인간 세상의 허무함을 생각하십시오. 또한 기회 있을 때마다 사람들 앞에서 허영을 싫어한다고 말하십시오. 비록 그 말이 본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해도 진심으로 그것을 경멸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허영을 싫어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이를 반복함에 따라 과거의 허영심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처음에는 마음이 내키지 않더라도 자신을 낮추고 자주 겸손을 실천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겸손은 습관이 되고 허영심은 자연히 약해질 것이며 유혹을 당해도 유혹을 제어하는 힘이 생겨서 결코 쉽게 유혹에 빠져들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그대에게 인색한 기질이 있으면 인색한 짓은 인간을 위해 창조된 사물의 노예가 되는 지극히 어리석은 짓이다. 재물이란 낭비해서도 안 되겠지만 아무리 아낀다 해도 죽을 때 가져갈 수 없는 것이니 인색하게 굴지 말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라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재산을 늘리는 데 혈안이 되거나 세상의 물질적인 부를 움켜쥐겠다는 마음을 버리고 자주 자선을 베풀어야 합니다. 만일 그대에게 남녀 간의 애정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면 불장난 같은 연애는 그대의 신심 생활에 해를 끼치는 위험한 일이며 우리 영혼의 소중한 정서를 허비하는 것임을 자주 성찰하십시오. 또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정결과 순결에 대해 말하고 지나친 치장과 성적 유희를 피해야 합니다.
마음이 평화롭고 유혹을 받고 있지 않을 때에도 앞으로의 유혹을 대비하여 수행을 계속함으로써 실제로 유혹을 받을 때 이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